Hello, everyone. Welcome to
기초튼튼 English Playground. 저는 여러분의 도우미 유나 선생님.
And I'm your English teacher, Olivia.
우리 함께 영어의 기초를 튼튼하게 다져볼까요?
교재 3권 2단원입니다.
Book 3, Chapter 2.
31쪽입니다. 오늘은 낱말 모자를 만들며 새로운 낱말들을 배워보겠습니다. 1번 다음 낱말을 읽고 빈칸에 써보세요. 먼저 올리비아 선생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Come, come, come. Long, long, long. Water, water, water. Number, number, number.
잠시 화면을 멈추고 스스로 써보세요. 확인해 볼까요? 2번 알파벳 카드를 활용하여 낱말 모자 만들기 놀이를 해보세요. 먼저 활동 방법을 알아볼까요? 2인 1조로 활동합니다. 활동 준비물은 2명당 1개씩의 사발면 용기, 알파벳 카드 용지, 이쑤시개, 스카치 테이프를 모두 준비해 주세요. 학습지에 제시된 알파벳 카드를 모두 오리고 각각의 알파벳 카드 뒷면에 이쑤시개를 대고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세요. 조별로 사발면 용기를 하나씩 책상 위에 엎어놓습니다. 선생님이나 다른 조 친구가 불러주는 낱말을 듣고 알파벳 카드를 골라 해당 낱말 카드를 순서대로 사발면 용기에 꽂습니다.
낱말이 꽂힌 사발면 용기를 머리에 쓰고 큰 소리로 해당 낱말을 말하면서 자리에서 재빨리 일어납니다. 낱말을 바르게 꽂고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는 팀이 게임에서 이깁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게임을 시작해보세요.
Very good.
기초튼튼 English Playground와 함께해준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기초부터 차근차근 쌓다 보면 어느새 영어와 좋은 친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again, everyone. Bye-bye.